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말을 조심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누군가를 만나서 이야기하고 종종 후회하는 것 중 하나가 아, 그때 그 말은 좀 하지 말걸입니다. 가끔은 말을 안 해서 후회할 때도 있지만 대부분은 굳이 하지 않아도 될 말을 하여 후회할 때가 더 많습니다. 또 나이가 들다 보니 말이 좀 더 많아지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을 무심코 내뱉어 실수를 하게 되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을 만들고 인간관계를 악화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침묵의 지혜에 대해 배워야 하는 것 같습니다. 만약 이런 순간들이 온다면 절대로 침묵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화를 부르는 일을 막을 수 있기 때문이죠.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지혜 중 하나는 무언가를 잘못했을 때 그것을 받아들이고 빠르게 변화시키면 좋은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말은 금처럼 여기고 아낄수록 현명한 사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현인들의 말씀을 통해 나이들수록 자식과 가족처럼 정말 가까운 사이에서도 발설하지 않아야 되는 말과 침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곱 가지 순간을 알고 마음속에 깊이 새기시면 존경받고 위엄 있는 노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항상 큰 기쁨이 됩니다. 비록 가까운 사이더라도 돈에 대해서는 침묵하세요. 돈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돈에 집착하여 돈의 노예가 되는 것은 정말 안타까운 노릇이죠. 진정한 부자는 돈을 소유한 사람이 아니라 돈에 지배되지 않는 사람입니다. 좋은 일이 있다면 자랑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겠으나 절대 돈 자랑만큼은 하지 마세요. 우리 주위에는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아가는 이들도 많습니다. 내 돈에 대해 이야기를 한다면 이들은 허탈감을 느끼고 나와 관계가 멀어질 수도 있지요. 더 나아가 돈을 빌려달라며 재촉해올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돈에 대해 남에게 발설하는 것만큼은 주의해야 합니다. 이것은 자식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팔십 대의 노인이 자식에게 돈 이야기를 꺼냈다가 자식이 사업자금으로 달라고 하여 돈을 준 분도 계시는데요. 결국 그 자식의 사업은 망하고 부모의 노후도 책임지지 않은 채 나몰라라 살아간다는 이야기가 종종 들립니다. 그러니 돈에 대해서는 자식에게라도 전부 다 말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무엇을 알거나 자랑을 하고 싶더라도 너무 아는 척하기보다는 잠자코 있는 것이 낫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지식이 있더라도 이를 남에게 나타내려 하지 않는 법입니다.
모든 것을 안다고 주장하는 사람보다 조용히 배우고 성장하는 사람이 더 큰 지혜를 가지지요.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입 밖으로 나의 지식을 발설하기보다는 내 스스로 갈고 닦으려고 노력합니다. 타인의 비밀을 알더라도 침묵하세요. 누군가의 비밀을 들었을 때 말을 하고 싶거나 속이 답답하여 입이 근질거리는 것은 인간의 당연한 본능이라고 합니다. 누군가의 비밀을 나만 알고 있다는 사실은 스스로 우월감을 느끼게 되고 곧 목소리를 높이고 싶게 만들지요. 하지만 이럴수록 침묵해야만 합니다. 그 충동을 억제하고 대신 그 순간을 반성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누군가 남의 비밀을 얘기했을 때 그것이 이득이 된 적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 주위에는 입을 잘못 놀리거나 타인에게 해서는 안 될 소리를 해서 인생에 큰 손해를 본 사람들을 종종 목격하지요. 사람은 자신의 입과 혀와 함께 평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혀는 자신의 의지를 가진 듯 제멋대로 움직입니다. 말이나 음성은 인간의 제이의 얼굴인데요. 입을 오래 벌리고 있지 말고 입을 닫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미 해버린 말을 주워 담는 것은 불가능한 일임을 항상 명심해야 합니다. 만약 친구에게 다른 친구의 흉을 보고 싶다면 그것은 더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친구는 친구를 가졌고 그 친구도 다른 친구가 있으며 그 친구의 친구도 다른 친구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친구에게 다른 친구의 이야기를 하는 것은 반드시 경계해야 합니다. 입을 마구 놀리거나 하지 않아도 될 말을 하는 사람은 결국 가까운 친구를 잃습니다. 그 중에서도 친구의 비밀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이것은 친구의 사생활을 보호하고 중요한 비밀을 지켜야 하기 때문이죠. 또 나를 믿고 말해준 사람에 대한 예의와 존중의 표현입니다. 자신의 비밀은 물론이거니와 남의 비밀을 말해서는 안 됩니다. 진실도 거짓말과 같이 위험한 것이죠. 진실도 유리그릇처럼 조심스럽게 다루어야 합니다. 대충 다루었다간 깨어지기 쉽고 다칠 수 있지요. 비밀 중에서도 가까운 사람의 비밀은 발설하는 순간 나의 목숨까지 위협할 수 있는 칼이 되어버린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세요. 다른 사람의 비밀을 말한다는 것은 몸을 데이는 위험한 불꽃입니다. 그 불꽃은 자존심의 폭발을 유발하기 쉽습니다. 폭발은 가끔 사람의 생명까지 무참하게도 빼앗아갑니다. 그러니 비밀을 발설하는 것은 내 목숨을 내놓는 행위와도 같습니다.
왜냐하면 비밀을 발설하는 것은 상대방으로부터의 신뢰를 단번에 잃어버리고 인간관계에서의 매장을 의미하며 나를 믿고 비밀을 말해줬던 상대방을 배신하는 행동이기에 무엇보다 원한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 사람으로부터 언젠가 생명의 위협까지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사 많은 친구보다 적을 조심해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적을 만들어서 좋을 것은 없지요. 사람의 입을 금고처럼 여겨야 합니다. 금고는 쉽게 자주 열지 않지요. 입이 금고라면 열릴 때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는 금고일수록 정교하고 좋은 것이지 않을까요? 금고가 열린다면 타인을 헐뜯는 비방이 쏟아져 나올 것입니다. 친구로부터 친구에게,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기 마련이지요. 그리고 조심성 없는 행동으로 인하여 그 사람의 원한을 사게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금고는 결코 열리는 법이 없어야 합니다. 금고가 열린다면 그 순간 금고의 신뢰도는 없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껏 내가 쌓아왔던 평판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릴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 대화 도중 말이 너무 길어질 것 같으면 침묵하세요. 말이 많은 것을 삼가야 한다는 것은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말을 안 해서 문제가 생기기보다 말을 많이 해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지요. 가령 내 의도와 다르게 상대가 내 말에 상처를 받는 경우도 있고 오해를 사서 하지 않아도 될 다툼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이런 걸 보면 말은 없는 편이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굳이 말이 길어질 것 같다면 침묵하도록 노력해보세요. 상대를 위한 것이라면 말보다 행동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감기에 걸린 상대방에게 그러게 왜 옷을 춥게 입고 다니니라는 말을 얻는 것보다 조심스레 따뜻한 차를 건네주어 보는 것은 어떠실까요? 말없이 성의를 보이는 것은 사람 사이에 신뢰를 만들지요. 이처럼 진중한 사람은 말보다 태도로서 나타내 보여야 합니다. 말보다 행동으로 자신을 표현해 보세요. 하나의 행동은 천 개의 말보다 강한 힘을 발휘합니다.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될 순간에는 입을 열지 않는 것이 나이가 들수록 깨닫는 지혜입니다. 진실함이 없는 말을 굳이 늘어놓기보다는 침묵하세요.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며 마음에도 없는 말을 많이 합니다. 가령 남의 비위를 맞추거나 사람을 추켜 세우거나 머지않아 밝혀질 감언이설로 회유할 때가 있지요. 그러나 이것은 재주로 인생을 살아가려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문제이지요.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하다가는 언젠가는 신뢰를 받지 못하여 동등하게 존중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말을 한다는 것은 예의와 존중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 진실함이 없는 말로 호의를 사려고 하기보다는 침묵으로 예의를 표하고 존중을 나타내는 것이 적절할 수 있습니다. 거짓말은 잠깐의 이득을 가져오지만 진실은 평생의 가치를 가져옵니다. 정말 내 진심이 담긴 말이 아니라면 말을 입 밖으로 꺼내는 것보다 조용히 미소를 지어주어 분위기 있고 우아하게 보이는 것이 하나의 처세술입니다. 말이 진실이더라도 상대방에게 상처가 될 것 같다면 먼저 침묵하세요. 살다 보면 의도치 않게 상대에게 상처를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땐 반드시 침묵해야 하지요. 내가 뱉는 말이 남들에게 유용할지라도 만약 듣는 사람에게 상처가 될 가능성이 더 높을 때는 주의하세요. 물론 진실을 추구하는 것은 무척이나 중요합니다. 설령 그것이 아무리 가혹하고 상처를 줄지라도 다른 사람들이 진실을 들어야 할 때도 있지만 이러한 상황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드문 경우가 많습니다. 먼저 침묵한 후 어쩔 수 없이 상처를 주면서까지 진실을 추구하는 것이 나와 상대방에게 유용한지 아니면 그냥 무시해도 될 만큼 사소한지를 객관적인 시선으로 바라보세요. 아무리 유용한 말이라도 진실을 추구하는 것은 남들에게 상처를 줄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정말로 유용하지 않다면 그 말은 상대방뿐만이 아닌 나에게도 상처로 돌아오는 법입니다. 이 인간관계가 가족이나 친구처럼 가까운 관계일수록 더더욱 침묵하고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사람은 거짓말을 고하는 것보다 진실을 추구하는 것이 좋다고 배웠습니다. 그러나 진실 중에도 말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긴 합니다. 차라리 이런 상황에서는 거짓말을 하는 것이 맞지요. 거짓말을 하는 것이 나쁘다는 것은 누구나 어렸을 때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서 잘 알고 있는 사실인데요. 진실은 당당하게 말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진실 중에서도 말해서는 안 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을 다치게 하는 불편한 진실입니다. 진실에도 거짓말과 같이 사람을 괴롭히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만일 돈이 없는 사람 앞에서 당신은 정말 가난하군요라던가, 가족끼리 사이가 안 좋은 사람 앞에서 집안이 정말 근심이 많아 보이네요. 이렇게 긁어부스럼대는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됩니다. 굳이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사람 사이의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는 말이 많지요. 이런 상황에서 하는 거짓말은 올바른 거짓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낯선 사람의 백마디의 말보다도 가깝고 친한 관계의 한마디의 말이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잘 모르는 사람이 무심코 뱉은 말은 그다지 큰 상처가 되지 않고 무시하면 그만이지만 친한 사람에게 들은 한마디 말은 그것이 사소한 것일지라도 큰 상처가 됩니다. 인간이 말을 하는 것은 태어나면서 금방 배우나 입을 다무는 것은 어지간해서 배우기 힘듭니다. 지혜를 둘러싸는 담은 침묵이다라는 말은 모두에게 교훈이 되는 세상을 살아가는 원칙이죠. 상대방이 내 말을 소중하게 듣지 않을 때는 침묵하세요. 주변 사람들과 대화할 때에는 목소리를 높여서는 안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이런 순간은 이야기를 하다 보면 종종 느끼는데요. 내 말을 듣는 상대방이 내 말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소홀하게 생각할 때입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내가 내뱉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무척이나 중요한 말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도움이 되고 인생의 보물 같은 조언일지라도 상대방이 그 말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면 입이 아파가며 목소리를 높일 필요가 없습니다. 소 귀에 경읽기가 따로 없기 때문이죠. 그 사람은 나의 노력에 비해 내 말을 존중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자신의 일에 참견을 하는 참견쟁이로 여기기도 하죠. 인생에서 내 말을 소중하게 여겨줄 사람은 그 사람 외에도 무수히 많습니다. 상대방에게 헛된 기대심을 갖고 이렇게 좋은 말을 해주면 상대도 좋아하겠지라고 얘기했다가 시큰둥한 대답에 실망한 적이 많을 것입니다. 그러니 반드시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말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에게는 침묵이 최고의 대답입니다. 대부분의 상황에서 침묵하는 것은 이롭습니다. 침묵 또한 언어의 일종임을 명심하세요. 사람이 입을 다무는 것을 배우기 위해서는 상당한 시간이 흐르고 시간이 흐르더라도 어지간해서 배우기 힘듭니다. 그래서 침묵할 때를 잘 아는 사람을 현명하다고 이야기하지요. 지혜를 둘러싸는 담은 침묵이다라는 말은 모두에게 교훈이 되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원칙이자 명언입니다. 자신의 지나간 생을 돌이켜볼 때 입을 잘못 놀리거나 말을 덧붙여 후회한 일은 있어도 침묵하고 있었던 것을 후회한 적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듣는 것은 지혜를 말하는 것은 후회를 가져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침묵도 일종의 언어입니다. 처음에는 침묵하는 것이 어색하고 쉽지 않겠지만 그것을 배우면 어휘가 더욱 풍부해집니다.
그리고 마침내 침묵이 자연스러워질 때가 오지요. 나이가 들수록 침묵하는 것을 모른다면 그것은 존경받지 못하는 행동이 될 것임은 분명합니다. 쓸데없이 남 탓하여 다툴 것 같으면 침묵하세요. 누군가와 다툰다는 것은 손해입니다. 어떠한 일에도 유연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자기 주장을 밀고 나가려는 사람은 이익보다 손해를 많이 보는데 다투어서 적을 만들기 때문이죠. 사실 상대방과 다투지 않고도 양보할 수 있는 우아함이 진정한 인격의 표현입니다. 우리가 흔히 귀티나고 부티나고 정말 기품이 흐른다고들 많이 이야기합니다. 이런 사람은 만나서 같이 있을수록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아무리 머리가 좋고 재능이 있어도 인간관계가 좋지 않아서 실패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우리의 삶은 만남과 이별의 연속이기 때문이죠. 그러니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강화하는 것이 우리를 성장시키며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줍니다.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무심코 내뱉은 말 한마디로 많은 사람들이 다칠 수 있음을 경계해야만 합니다. 굳이 상대방을 탓할 것 같으면 말을 내뱉기보다 침묵하세요. 상대방을 탓해봤자 그 사람이 진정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고개를 숙여 사과하는 일은 굉장히 드물 것입니다. 오히려 나에게 삿대질을 하고 나의 기분을 상하게 하며 다툼이 벌어지는 일도 비일비재합니다. 우리는 감정을 다스릴 줄 알아야 합니다. 화가 나고 당황했더라도 이를 드러내지 않고 침묵하여 마음속에 가둬두세요. 사람은 누구나 감정의 폭발을 억누르기 어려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잘못된 판단으로 남에게 무심코 뱉은 말은 내 발등을 찍는 도끼가 될 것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경계하는 것은 타인이 아닌 내 입과 혀입니다. 따라서 입과 혀를 항상 경계하세요. 내가 보지 못하고 직접 듣지 못한 건 결코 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남의 이야기를 옮기는 사람은 반드시 큰 화를 입습니다. 어진 사람은 자기 눈으로 직접 본 것을 남들에게 이야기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만 들은 것을 말합니다. 무심코 본 길거리의 사람들, 지하철에서 시끄러운 소리들처럼 주로 무엇을 들을 것인가, 눈으로 무엇을 볼 것인가는 자기 의지대로 하기 어려울 때가 있지요. 그러나 입만은 내 의지대로 할 수 있습니다. 말을 많이 하길 좋아하는 어리석은 자는 엉뚱한 시간을 가리키는 고장난 시계와 같습니다.
항상 입보다 귀를 상석에 앉히세요. 사람은 입을 잘못 놀려 망신을 당하는 경우는 많아도 귀로 잘 들어주어 곤경에 빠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물론 무작정 타인에게 무뚝뚝해지라는 것이 아닙니다. 입은 자신을 주장하는 법이고 귀는 다른 사람의 주장을 듣는 것입니다. 옛날부터 위인들이 수다를 경계하라고 강조하는 것은 위 이유 때문이죠. 동물에게는 입이 하나, 눈과 귀가 둘인 이유는 주위의 사물을 잘 보고 소리를 잘 들어야만 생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잘 보고 잘 듣는 것이 우리를 지켜주는 힘이 될 것이죠. 침묵은 그 사람의 인격과 지능을 드러내줍니다. 똑똑한 자는 말이 없으며 말을 하는 자는 아는 것이 없습니다. 참으로 아는 사람은 말하지 않고 말하는 사람은 참을 알지 못합니다. 침묵은 거친 세상에서 나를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라는 점을 이해한다면 나이들수록 존경받고 위엄 있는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반드시 침묵해야 할 일곱 가지 순간에 대한 인간관계 지혜를 알아보았습니다. 노년으로 향할수록 사람들과 잘 지내기 위해서는 말과 행동에 신경을 써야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처음엔 어려울 수 있겠지만 매일 꾸준히 어제보다 조금씩만 나아지도록 노력한다면 웃음꽃이 활짝 피는 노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을 인생에 적용시키셔서 행복한 인생 이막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들어주신 모든 분들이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에 계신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주세요. 이상으로 인생의 지혜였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